오늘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. 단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. 당신이 매일 드리는 그 짧은 기도가 당신 자식의 인생을 서서히 바꿔놓고 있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? 우리가 자식에게 해줄 수 있는 건 때로 물질도 아니고 말 한마디도 아닙니다. 그저 조용히 두 손 모아 마음을 다해 부처님께 비는 그 순간이 당신 자식의 길에 보이지 않는 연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. 오늘 이 시간을 통해 부처님께서 전하신 그 말씀과 하루 단 일 분이면 할 수 있는 마음을 닦는 기도를 함께 나누어 보시겠어요? 당신의 그 작은 마음이 자식의 인생을 지켜줄 가장 큰 복이 되어 흐르고 있습니다. 혹시 당신의 자식이 요즘 유독 힘들어 보이지 않으신가요? 낮에는 아무렇지 않은 듯 웃다가도 늦은 밤 혼자 방에 들어가 깊은 한숨을 내쉬는 소리가 문틈으로 희미하게 들려올 때가 있지 않으신가요? 그 소리에 당신 마음은 금방 철렁 내려앉고 괜히 아무 일 없는 척 문고리를 가만히 만지작거리다가 결국 묵묵히 그 문 앞을 떠나지 못한 적도 있으시죠. 어릴 적 그 아이는 넘어져서 무릎이 까지기만 해도 크게 울어대며 당신 품에 안겼는데 이제는 마음이 깨져도 어깨를 떨며 혼자 삼켜내는 법을 먼저 배워버린 것 같아 괜히 서운하고 안타깝지 않으신가요? 괜찮다고 정말 아무 일 없다고 자식이 건네는 그 말 한마디가 오히려 더 불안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. 혹시 그 속에 말 못할 무거운 돌덩이가 깔려 있는 건 아닐까? 당신은 애써 모른 척 고개를 끄덕이지만 그 마음 한구석에는 늘 식지 않는 불씨처럼 걱정이 타오르고 있었을 겁니다. 그래서인가요? 밤늦게 혼자 부엌에 앉아 물 한 잔을 마시며 괜히 창밖을 바라보다 끝내 눈가가 붉어졌던 날도 있었을 겁니다. 당신이 그렇게 몰래 흘린 눈물, 조용히 베갯잇을 적시던 그 밤의 기도가 이미 자식에게는 세상 어느 강한 무기보다도 단단한 방패가 되어 험한 길을 가로막아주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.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부모가 자식을 향해 간절히 비는 그 마음은 하늘을 울리고 삼천세계까지 다 반드시 복의 길을 열어주게 된다고요. 당신은 혹시 내가 드리는 기도가 과연 무슨 힘이 있겠냐며 스스로를 의심해 본 적은 없으신가요? 하지만 오늘도 당신이 자식을 위해 흘린 그 걱정 어린 눈길, 아무 말 없이 주머니에 몰래 넣어준 몇만 원, 손끝에 힘주어 꾹꾹 눌러준 그 밥숟가락 하나가 이미 부처님께 다 자식의 업을 조금씩 지워주고 있었습니다. 그러니 이제부터는 그저 조용히 두 손 모아 당신 마음을 부처님께 내어 맡겨보세요. 당신의 그 작은 마음이 결국은 자식의 삶을 살려내는 가장 큰 기도가 될 테니까요.
아득히 먼 옛날이었습니다. 푸르고 적막한 숲속에 작은 법당 하나가 조용히 숨쉬듯 서 있었죠. 그곳엔 부처님께서 늘 연꽃 같은 자비로운 눈빛으로 세상의 모든 괴로움을 바라보고 계셨습니다. 어느 날 햇살조차 조심스레 내려앉던 그 길로 초라한 옷차림의 한 여인이 두 손을 모은 채 조심스레 법당을 찾았습니다. 여인은 문턱에 발을 딛자마자 그만 숨을 크게 들이쉬더니 바닥에 무릎을 꿇고 두 눈에서 눈물이 후두둑 떨어졌습니다. 부처님, 부디 저를 살펴주소서. 제 아들이 자꾸 병을 얻고 마음도 늘 어두워 세상 길을 제대로 걷지 못하고 있습니다. 이 모든 게 어리석은 제가 지은 업이 아니겠습니까? 부디 이 어미의 죄를 거두어 그 아이 앞길만은 환히 비추어 주소서. 여인은 그렇게 말을 잇지 못하고 가슴을 끌어안은 채 고개를 떨궜습니다. 그때 부처님께서는 부드럽게 그 여인을 바라보시며 손가락 끝을 살며시 들어 연꽃 향기를 흩으셨습니다. 그대여, 스스로를 이토록 탓하는 그 마음이 이미 복의 씨앗이니라. 하루에 단 일 분이라도 좋으니 두 손을 모아 마음을 닦아보거라. 그대가 애써 멈춘 탐욕과 미움이 그 아이에게 연꽃처럼 피어나 업을 덜어줄 것이니라. 부처님의 음성은 숲속 바람에 실려 조용히 여인의 머리 위에 내려앉았습니다. 여인은 그 말을 듣자 마치 오래 묶였던 매듭이 조금씩 풀리는 듯 가만히 눈물을 훔쳤습니다. 그리고 이내 조심스럽게 두 손을 가슴에 모으고 입술을 달싹이며 기도를 읊조리기 시작했습니다. 그 소리는 숲속의 바람과도 하나가 되어 멀리 멀리 흘러갔습니다. 그날 이후 여인은 매일같이 자식의 이름을 가만히 마음속에 새기며 단 일 분이라도 부처님께 기도를 바쳤습니다. 그리고 놀랍게도 시간이 지나며 그 아들의 얼굴에는 조금씩 빛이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. 여인의 마음이 닿은 기도가 바람결 따라 부처님께 전해져 그 아이의 업을 하나씩 걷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. 그날 부처님께서 눈을 가만히 감으시더니 천천히 입을 여셨습니다. 하루 단 일 분이라도 좋으니 이 마음으로 기도해 보거라. 그리고 부처님은 부드럽지만 깊은 울림이 있는 목소리로 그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부처님, 제가 지은 업으로 제 자식이 고통받지 않게 해주소서. 저의 무명과 어리석음으로 그 아이의 앞길이 막히지 않게 하소서. 오늘도 이 마음을 조용히 닦아 자식의 복이 되어 흐르게 하소서. 저의 모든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을 가만히 거두어 주시어 그 아이의 발걸음 위에 연꽃을 피우게 하소서.
부처님의 목소리는 마치 숲을 스치는 바람처럼 조용히 여인의 마음속을 지나가 그 가장 깊은 상처에 닿았습니다. 여인은 마치 오래전 잃어버린 무언가를 다시 되찾은 사람처럼 조심스럽게 손을 모았습니다. 그리고 떨리는 입술로 그 기도를 따라 읊조리기 시작했습니다. 이 기도는 복잡한 말도 아니고 그저 부모가 자식을 위해 조용히 두 손을 모을 때 마음에서 저절로 흘러나올 수 있는 아주 순한 마음의 고백이었습니다. 당신도 오늘부터 이 기도를 따라 해보세요. 처음에는 어색할지 모르지만 하루 이틀 단 일 분이라도 이 마음을 부처님께 내어 맡기다 보면 당신 가슴 속에 숨어있던 두려움과 자식을 향한 애처로운 걱정들이 조금씩 투명해져 맑은 물처럼 흐르게 될 것입니다. 그 맑은 물이 당신 자식의 발목을 부드럽게 씻겨주고 앞길을 깨끗하게 닦아 연꽃을 피우게 할 것입니다. 이 짧은 기도가 당신과 자식에게 만들어줄 변화. 당신은 혹시 기도를 하면서도 마음 한구석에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 내가 이렇게 기도를 한다고 정말 저 아이의 인생이 달라질까? 내 마음 하나 바뀐다고 저 아이 앞길에 돌부리가 과연 사라질까? 그 의심도 이해합니다. 그만큼 당신은 이미 세상에서 수없이 상처받고 또 많은 것에 실망해 본 사람이니까요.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그 마음마저도 부드럽게 어루만지셨습니다. 마음에 심은 작은 씨앗 하나가 결국 큰 숲을 이루듯 그대의 작은 기도가 자식의 인연을 반드시 바꿀 것이다. 부처님의 이 말씀처럼 당신이 조용히 마음속에서만 흘려보낸 그 작디작은 기도가 보이지 않는 인연의 실타래를 조금씩 풀어 자식의 발목을 옥죄던 업을 하나씩 하나씩 걷어가게 될 것입니다. 어느 날 문득 당신 자식의 얼굴에 예전보다 더 부드럽고 가벼운 웃음이 스칠 때가 있을 거예요. 괜히 허공을 보며 멍하니 있던 그 아이의 눈빛이 어느 날은 조금 더 깊게 반짝일 때도 있을 겁니다. 그게 모두 당신이 모른 척 삼키며 밤마다 부처님께 속삭인 그 마음 덕분입니다. 당신이 두 손 모아 부디 제 아이만은 하고 작게 되뇌던 그 기도가 결국 아이의 길목마다 연꽃을 피워 험한 길에도 다치지 않게 조용히 안아주고 있었던 겁니다. 어쩌면 당신은 끝까지 모르고 살 수도 있습니다. 당신 기도가 어디까지 닿아 자식의 어떤 불행을 막았는지, 당신의 눈물 한 방울이 자식에게 어떤 재앙을 거두어 갔는지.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.
그 마음을 결코 허투루 두지 않으십니다. 그러니 오늘도 조용히 두 손을 모아보세요. 당신이 그렇게 매일 일 분씩 마음을 닦는 동안 자식의 인생은 서서히 부드럽고 복된 길로 바뀌어가고 있을 테니까요. 오늘도 당신은 아마 자식을 걱정하며 작게 한숨을 쉬셨을 겁니다. 마음이 무거운 날이면 괜히 밥숟가락을 들다가도 숨이 턱 막히듯 내려앉고 잠들기 전까지 수십 번도 더 그 아이 얼굴을 떠올리며 속으로 부처님을 찾지 않으셨나요? 부처님, 제발 저 아이만은. 그 작은 속삭임 하나에도 사실 얼마나 많은 눈물이 숨어 있었는지 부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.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부모가 자식을 위해 흘린 눈물은 삼천세계를 울리고 결국 그 복이 되어 아이의 발목을 감싸줄 것이라고요. 당신이 그렇게 밤마다 괜히 창문을 열어 멀리 어두운 하늘을 바라보며 터뜨리지 못한 울음을 꾹 삼키던 그 순간조차 이미 그 기도가 바람이 되어 부처님께 닿고 있었습니다. 그 마음은 결코 헛되이 사라지지 않습니다. 당신이 몰래 흘린 눈물은 자식이 홀로 가는 길목마다 조용히 연꽃을 피워 험한 가시를 덮어주고 미끄러운 돌을 깨끗이 씻겨냅니다. 그러니 오늘도 그 마음을 부디 소중히 간직하세요. 누구도 알아주지 않아도 그 마음 하나로 당신은 이미 자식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복을 주고 계신 겁니다. 그리고 오늘 밤 단 일 분만이라도 부처님께 두 손을 모아보세요. 부처님, 오늘도 이 마음을 닦아 자식의 업이 소멸하고 복이 되어 흐르게 해주소서. 당신이 그렇게 하루하루 부처님께 기도하는 그 순간들이 결국 당신 자식의 삶을 조용히 지켜줄 겁니다. 어느 날 당신이 알지 못하는 곳에서 자식이 조용히 웃고 있다면 그 웃음 뒤에는 오늘도 애타게 기도한 당신 마음이 함께 있었음을 꼭 기억해 주세요. 지금도 당신의 마음이 자식을 지키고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. 당신은 오늘도 바쁜 하루를 살아내느라 정신없이 움직이면서도 틈틈이 그 아이를 떠올렸을 겁니다. 잘 먹고 있는지, 혹시 어디 아픈 건 아닌지, 마음에 무거운 돌 하나 올려두고 사는 건 아닌지, 그 생각만으로도 이미 당신의 마음은 그 아이 곁을 조용히 돌고 있었습니다. 부처님께서는 그 마음 하나하나를 결코 놓치지 않으십니다.
당신이 흘린 작은 눈물, 속으로만 삼킨 수많은 말들, 밤마다 몰래 올린 그 기도가 결국 자식의 앞길을 비추는 등불이 되어주고 있었습니다. 그러니 오늘도 그 마음을 부디 소중히 간직하세요. 당신이 두 손을 모아 부처님께 비는 그 순간 당신 자식의 머리 위엔 작은 연꽃이 하나 더 피어나 험한 길에도 다치지 않게 조용히 안아줄 테니까요. 지금 마음 머무는 곳을 구독하고 다음 말씀도 함께 들어보세요.